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기쁨을 느끼고 위로를 받으며 때로는 아픔과 혼란도 경험하지요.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기에 타인과의 관계 없이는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 대해 조금은 냉정하면서도 통찰력 있는 시선을 던집니다. 그는 말합니다. 인생은 본질적으로 고독한 것이며 타인과의 지나친 관계는 우리 삶의 평화를 깨뜨릴 수 있다고요. 그의 철학에서 중요한 개념은 의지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욕망하고 그 욕망은 고통을 낳는다고 보았습니다. 누군가를 필요로 한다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을 통해 어떤 욕망을 채우고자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사랑이든 인정이든 이해든 말이지요. 하지만 그런 욕망은 쉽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욕망이 충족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상처를 받고 분노하거나 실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리를 두는 지혜라고 말합니다. 친밀한 관계라 할지라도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진정한 자유가 생깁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상대에게 기대하게 되고 기대는 곧 실망을 불러옵니다. 누군가와 지나치게 엮여 있다 보면 그 사람의 기분, 생각, 행동에 따라 나의 하루와 감정이 요동치게 되죠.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타인의 손에 넘기게 됩니다. 그는 또한 인간이 겉으로는 서로 돕고 배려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자신의 이익을 위해 관계를 맺는다고 말합니다. 타인의 기쁨보다 내 안의 욕망이 우선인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친구 관계에서조차 순수한 호의보다는 이해관계가 개입되기 쉽다는 점을 그는 날카롭게 짚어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 상처를 받을 때 그 아픔이 유독 더 큰 것이겠지요. 하지만 이 말이 인간관계가 모두 허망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은 관계의 민낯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자는 것이고 그 안에서 스스로를 잃지 말라는 당부에 가깝습니다. 그가 강조한 것은 인간은 본질적으로 혼자이며 그렇기에 고독을 피하려 애쓰기보다 고독 속에 깃든 자유와 평화를 발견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삶이라는 점입니다. 고독은 외로움과 다릅니다. 외로움은 누군가가 곁에 없어서 느끼는 결핍이고 고독은 스스로의 존재에 충실할 수 있는 내면의 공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힘이 생기고 타인에게 기대지 않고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인정이나 사랑을 통해서만 존재를 확인하려 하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야 하니까요. 그래서 그는 인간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스스로의 욕망을 들여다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내가 지금 누군가를 필요로 하는 이유는 외로움 때문인지 아니면 진정한 교감을 원하는 것인지 자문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또 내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정말 편안하고 자유로운지 아니면 불안과 긴장 속에서 억지로 맞추고 있는 건 아닌지도 돌아봐야 합니다. 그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처럼 되기 위해 인생의 4분의 3을 희생한다. 이 말은 우리가 얼마나 타인의 기대와 기준에 맞춰 살아가는지를 날카롭게 보여줍니다. 누군가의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누군가와 잘 지내기 위해 우리는 얼마나 자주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억누르고 있나요? 그러나 그런 삶은 결국 공허함만 남깁니다. 왜냐하면 나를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자신의 욕망을 제대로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나에게 어떤 욕망이 있고 그것이 충족되지 않을 때 나는 어떤 감정이 드는지 그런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외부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해탈이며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에 실수도 하고 상처도 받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고독 속에서 자신을 다독이고 진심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되 집착하지 않고 도움을 주되 희생하지 않으며 친밀하되 침범하지 않는 그런 균형 있는 관계가 가능해지는 것이지요. 결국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인간관계의 지혜란 이런 것일 겁니다. 자기 자신과 깊은 관계를 맺을 줄 아는 사람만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온전할 수 있다. 삶의 주체는 언제나 나 자신이며 타인은 나의 여정을 함께 걷는 손님일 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